오늘 문법은 이렇게 끊어서 보시면 됩니다. ても는 뭐뭐 해도 이런 의미죠. 그래서 앞에 태형에 접속을 해요. 각 품사의 태형을 복습을 해보면 위에서부터 이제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그다음에 동사죠. 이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끝에 글자 이를 떼고요. 이를 떼고 くて가 붙어요. 그다음에 나형용사는 다를 떼고 て가 붙죠. 그다음에 명사도 て가 붙고요. 그다음에 동사는 태형으로 바꿔주고 그 뒤에 이제 모를 다 붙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ても가 돼요. ても는 뭐뭐 해도 이런 의미가 되죠. 그리고 뒤에 여기 構わない는 構う라는 동사가 있어요. 얘가 이제 상관하다라는 의미인데 이 構う의 나이형입니다. 얘가 지금 일 그룹 동사예요. 그죠? 그래서 아단으로 바꾸고 나이가 붙은 거예요. 명사죠. 그래서 명사는 태형 바꿀 때 뒤에 대를 붙이잖아요. 그래서 모 붙여서 네, でも. 어, 후일이어도, 후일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고요. 아까 構う라는 동사가 일 그룹 동사였으니까 지금 마생형으로 바꿀 때 끝에 글자를 이 단으로 바꾸고 마생이 붙은 겁니다. 네, 座る라고 하면 일 그룹 동사죠. 일 그룹 동사의 끝에 글자가 うつる로 끝나면 으떼로 바뀌죠. 그래서 뒤에 모를 붙여서 ても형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앉아도 상관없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제, 어, 예전에 배웠던 걸로 하시면 座ってもいいですか? 이렇게 쓰셔도 어, 역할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で가 붙으면 에서죠. 그래서 여기에서 담배를 피워도 상관없습니까? 이런 의미죠. 어, 피우다는 吸う고요. うつる 으떼로 바뀌고 뒤에 모가 붙는 겁니다. 그래서 피워도 상관없습니까? 네, だろう가 추측의 표현입니다. 추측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아, 피곤할 테니까 이런 의미가 되죠. 그리고 帰る 같은 경우에 일 그룹 동사죠. 예외 일 그룹 동사입니다. 그래서 うつる 으떼로 바꾸고 모 붙여서 돌아가도 상관없어가 되고요. 여기는 아까 構う에서 나이형으로 바꾼 거예요. 나이형은 끝에 글자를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 붙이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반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요거는 나중에 나이형 할 때도 한 번 더 볼 거긴 하지만 보시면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처음에 高い가 있죠. 이건 이형용사예요. 처음에는. 그래서 이형용사의 부정형은 이 떼고 くない가 붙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다시 ない가 붙었으니까 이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태형으로 바꿀 때는 이를 떼고 くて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비싸지 않아도가 됩니다.
네. 자, 보면 일단 飲む라고 하면 일 그룹 동사입니다. 그죠? 여기서 이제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가 붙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ない가 붙었으니까 이형용사 활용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형용사는 태형 바꿀 때 이때고 쿠테가 붙습니다. 그죠? 그래서 마시지 않아도가 돼요. 어, 마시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런 의미고, 여기는 그 가능형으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飲む에서 가능형으로 바꾸니까 에단 루 붙여서 飲める 마실 수 있다 에서 부정형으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마실 수 없으면 이 돼요. 네, 이것도 보시면 일단 食べる에서 시작을 하죠. 처음엔 이 그룹 동사였어요. 그런데 어, る 떼고 ない 붙으면 다시 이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형용사의 태형이니까 い 떼고 くて가 붙죠. 그래서 먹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네, 명사죠. 그래서 명사의 태형은 이렇게 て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차는 움직이기만 하면 뭐든지 상관없다. 차 기종이 뭐든 상관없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이것도 명사예요. 명사라서 뒤에 ても가 붙는 겁니다. 遅れる라고 하면 몇 그룹 동사죠? る 앞에 에단이니까 이 그룹 동사죠. 그래서 태형 바꿀 때 る만 떼시면 됩니다. 그래서 늦어도 상관없어요. 聞いてくれる. 그래서 몇 그룹이죠? る 앞에 에단이니까 이것도 이 그룹입니다. 그래서 る 떼고 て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 줘도 괜찮다. 물어봐도 괜찮다. 상관없다. 네, 사용하다란 동사가 使う라는 동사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도 상관없다. 사용해도 괜찮다. 쓰셔도 됩니다. 이런 의미죠. 네, 어, 보면 預かる라고 하면 어떤 물건 같은 걸 맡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맡다. 그 다음에 이때 もらう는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얘가 직역하면 좀 어색하거든요. 그러니까 직역하면 내가 말하는 사람 내가 있잖아요. 내가 있을 때 상대방 보고 어떤 행동을 해봤겠다. 그러니까 상대방 보고 어떤 행동을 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내 물건을 좀 맡아라 이런 의미가 있어요. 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럼 거기다가 てもいい, 그러니까 허가, 허락의 표현이죠. 그래서 내 물건을 좀 맡아 주실 수 있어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어, 네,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 이렇게 構わない,構いません 이렇게 앞에 태형 없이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초심자라는 단어를 쓰면 명사잖아요. 그래서 뒤에 て, も가 붙는 겁니다. 그래서 명사의 태형은 て였죠? 뒤에 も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초심자여도 상관없습니다.
멀어도 상관없다죠. 멀다는 遠い 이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형용사는 いて고 くて 그 뒤에 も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래서 遠くても構いません. 멀어도 상관없습니다.
こちらの書類は、後日でも構いませんよ。
こちらの書類は後日でも構いませんよ。
すみませんが、ちょっとここに座っても構いませんか。
すみませんが、ちょっとここに座っても構いませんか。
ここでタバコを吸っても構いませんか。
ええ、大丈夫ですよ。
ここでタバコを吸っても構いませんか。
ええ、大丈夫ですよ。大丈夫ですよ。
疲れているだろうから、もう家に帰っても構わないよ。
疲れているだろうから、もう家に帰っても構わないよ。
働くなら給料がそんなに高くなくても構わないですが、週休ふつか制のところがいいです。
働くなら、給料がそんなに高くなくても構わないですが、週休ふつか制のところがいいです。
飲めないなら、無理して飲まなくても構わない。
飲めないなら、無理して飲まなくても構わない。
お腹がいっぱいなら、無理して食べなくても構いませんよ。
お腹がいっぱいなら、無理して食べなくても構いませんよ。
大変だったら明日でも構いません。
大変だったら、明日でも構いません。
車は動くなら何でも構わない。
車は動くなら、何でも構わない。
ちょっとくらい遅れても構いませんよ。
ちょっとくらい遅れても構いませんよ。
わからない場合は、聞いてくれても構わないよ。
わからない場合は、聞いてくれても構わないよ。
このパソコン、使っても構いません。遠慮なくどうぞ。
このパソコン、使っても構いません。遠慮なくどうぞ。
ちょっと荷物を預かっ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はい、構いません。
ちょっと荷物を預かっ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はい、構いません。
この仕事は初心者でも構いません。どなたでも大丈夫ですよ。
この仕事は初心者でも構いません。どなたでも大丈夫ですよ。
おいしいお店だったら多少遠くても構いません。
おいしいお店だったら多少遠くても構いません。